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은 팔십사 점 육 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간, 즉 건강 수명은 칠십 점 오 세에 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나머지 십사 년 병원과 약에 의존하며 살아가는 것이 과연 우리가 바라는 노후일까요? 오늘은 건강하게 나이 들고 존엄하게 생을 마무리하는 법, 바로 지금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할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며칠 전 서울 양재동 에이티센터에서 열린 시니어 페스타에서는 백 세 시대를 준비하기 위한 시니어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상우 동국대 일산병원 가정의학과 교수는 건강한 노화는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에서 시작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가 제시한 네 가지 핵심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식사입니다. 육류와 채소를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하고 과도한 탄수화물은 피해야 합니다. 둘째, 근육 관리입니다. 주 이 회 이상 약간 숨이 찰 정도의 근력 운동을 통해 노년기의 근감소증을 예방해야 합니다. 단순한 걷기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수면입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의 숙면이 필요하며 특히 잠들기 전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반드시 차단해야 합니다. 마지막은 사회적 연결입니다. 혼자 식사하지 않기, 그리고 정기적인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 우울증과 고립을 막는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구독자 백구십오만 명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고산곤 약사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건강 수명을 단축시키는 요인으로 생물학적 노화와 인슐린 저항성을 꼽았습니다. 이 두 가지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는 식단, 운동, 보충제를 조합한 이른바 트리니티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식단에서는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항산화 식품을 늘릴 것, 운동은 주당 백오십 분 이상, 중강도의 활동으로 근육량을 유지할 것, 그리고 보충제로는 혈당을 조절하는 베르베린, 세포 보호에 좋은 커큐민, 염증 억제에 탁월한 오메가쓰리를 추천했습니다. 그는 특히 정상이라고 느끼지만 피로와 혈당 이상이 있는 유사 건강인에게 영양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웰다잉 문화운동을 이끄는 원혜영 대표는 잘 사는 법과 잘 떠나는 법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그는 우리 사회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지만 여전히 은퇴 이후 삶에 대한 준비는 부족하다며 삶의 마지막을 후회 없이 마무리하기 위한 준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가 제안한 실천 항목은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작성, 유언장과 인생노트 기록, 장례 방식에 대한 사전 결정, 배우자와의 후견 공증, 그리고 장기기증 서약 등이었습니다. 또한 하이패밀리 송길원 대표는 생전 장례식인 엔딩 파티를 제안했습니다. 가족과 지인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생의 마지막을 스스로 설계하는 이 과정이야말로 삶의 품격을 지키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건강한 노화를 위한 생활습관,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한 운동과 영양 전략, 그리고 존엄한 이별을 준비하는 웰다잉. 이 모든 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건강하게 오래 살고 품위 있게 떠나는 그 길, 바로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뉴스앤뉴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